Hi, 리비입니다. 오늘은 꼬라지가 지금 많이 빡센데요. 저희가 오늘 페스티벌을 가려다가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가지 말까? 그냥 동네에서 술이나 먹을까? <laughs> 하고 동네 술집으로 노선을 틀었습니다. 그래서 꼬라지가 이런 점은 어... 양해를 부탁드릴 건 없잖아. 내 꼬라지. <laughs> 근데, 근데 내가 옷 입은 거에 내가 양해를 부탁드릴 필요는 없잖아. <laughs> 어, 오늘 혼술 영상으로 영상 올라갈 텐데 혼술이 아닙니다. 너무도 당연하게도 <laughs> 제가 그 혼비백잔 방향성에 대해서 여러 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혼술이 조금 제 취향에 안 맞는다고. 그래서 좀 더 자세, 아 진짜 안 맞아. 너, 너 내 영상 안 보지?
안 봤지? 영상 안 봤지?
어, 제, 얘는, 얘는 제 영상을 안 봐요, 여러분. <laughs> 내가 혼술 영상을 찍거든, 요새?
네.
너무 혼술이 재미가 없어서 혼술 영상을 안 찍게 되는 거야, 계속.
어.
그래서 차라리 그러면 친구랑 같이 있는데 나만 나오면 <laughs> 혼술 영상이다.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너도 말하면서 민망스럽지? <laughs> 아, 그렇구나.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하고 같이 먹는 그런 느낌으로. 일단 여기는 지금 메뉴를 보니까 삼치가 주인 것 같아요. 근데 삼치 사시미는 서울에서 제가 본 적이 많이 없거든요. 그리고 그냥 일반 희석식 소주 말고도 다른 술들을 많이 팔아서 이게 너무 좋아요. 너무. 저희 삼치 사시미랑요, 아롱사태 나베랑요, 하마노 이모타 요거 혹시 좀 안 단가요?
네. 어, 아니요, 달진 않아요.
아, 그럼 요거 하나 일단 부탁드릴게요.
술은 샷으로 드시겠어요? 아니면 언더락으로 얼음이랑 같이 드릴까요?
언더락으로 부탁드릴게요.
얼음 같이 드릴까요?
얘는 하마노 이모타. 짠. 짠. <laughs> 음. 단데?
응.
그러니까 우리 입맛이 좀, 어, 술에 저희가 되게 각박해요.
지랄 맞아. 응. 어.
그래서 그때 그 우리 그 바에서도 아마이쿠, 아마쿠나이 쇼추 추천해달라고 해가지고 계속 먹어보다가 결국은 인당 여덟 잔씩 먹게 된 거 아니었어?
맞아, 맞아.
<laughs> 어.
그러고 안주도 종류별로 다 시켜가지고 테이
어, 맞아, 맞아. 어디 갈 때마다 사람들이 우리한테 코트를 입혀줬던 건 우리가 그만큼 먹었기 때문이야. <laughs> 겨울에 어디 갈래? 너 책 읽었니?
아니?
난 두 권은 읽었어.
그냥 십이월까지 백만 원씩 넣고.
응, 응. <laughs> 그럴까?
어, 그러고
<laughs> 아니, 어디 갈래?
대만 가자.
대만?
응.
좋아.
대만 가고 싶어.
네.
삼치 사시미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여기부터는 삼치 뱃살이고요.
네.
여기는 삼치 등살이에요.
네.
궁채로는 나물 올라가 있으니까 김이랑 같이 싸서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약간 진짜 제대로 나온다.
응.
약간 지금 해가 늦게 져가지고 낮술하는 기분이라. 낮술이긴 하지.
나 술이긴 해. 아직 여섯 시야.
어, 낮술이야. 어, 그래.
<laughs>
<laughs> 하루를 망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낮술은 그래서 좋은 거 아니야?
맞아. 약간 인생 망한 기분.
응. 인생 망한 기분으로 먹는 게 낮술이다.
어. 어. 왜 훈연 향이 나지? 왜 이렇게 맛있어?
훈연이, 어, 응. 음.
괜찮은데?
저희가 아무거나 맛있다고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정말. 아까 전에 소주 먹고도 딱, 응, 단데? 이거 보셨죠? <laughs> 음. 아, 근데 되게, 되게 깔끔하게 맛있다.
응.
음, 뱃살. 음. 등살도 맛있다. 약간 생선 회랑 구이의 중간을 먹는 느낌인데 되게 깔끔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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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근데 너무 부드러워.
어, 너무 부드럽고.
주위에서 찾을 수 없는 그 부드러워. 맛있네.
음. 음.
좋다. 이게 사는 맛이지.
음.
항상 느껴. 내 인생에 가장 행복하다고 느낄 때 진짜 존나 맛있는 거 먹고 <laughs> 그 음식 먹을 돈 있을 때.
뭐? 응. 응. 어. <laughs> 맛있는 거? 맛있는 술? 같이 페어링해서 먹을, 먹으면서 여기다 난 플러스 좋은 사람 만날 때.
어. 아, 맞지, 맞지, 맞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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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인간이 진짜 중요해.
어, 맞아.
네, 마늘 버너하고 소스 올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 괜찮지?
응.
어, 그리고 이따 더 묻자, 그러면.
응. 근데 오늘 파괴왕이시니까 여기 말고 다른 데 보자.
아. <laughs> 아니, 여러분. 오늘 아침에 반신욕하다 핸드폰 욕조에 빠뜨렸는데, 욕조에 빠뜨린 그 상태로 빠뜨린지 모르고 샤워를 싹 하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핸드폰이 거의 한 십오 분 정도를 그 뜨거운 물, 반신욕하던 뜨거운 물에서 잠자고 있었던 거야.
끓였네.
어, 끓였어. <laughs> 핸드폰 끓여서 핸드폰 줍고, 어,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가 갑자기 느려지는 거예요, 편집을 하는데. 그래서 키보드 왜 안 돼? 탕탕 줬는데 그대로 죽었어. <laughs> 그 키보드 죽고, 그리고 넘어진 거는 그럴 수 있어. 난 자주 넘어지니까. 근데 오늘 그래서 뭔가, 뭔가 하나 더 파괴가 될 것 같아서 오늘 파, 파괴신이 약간 붙은 것 같아서 그래서 페스티벌을 안 갈 것도 있어요. 나 자신이 파괴될까 봐.
오늘 근데 긴장의 끈을 늦추면 안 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집에 갈 때까지. 어,
음, 카메라랑 이런 거 잘 챙겨야 되고, 대가리 잘 챙겨야 되고.
어, 어.
짠!
짠.
아롱사태 수육. 음, 되게 부드럽다, 근데.
응.
음!
나,
음! 음! 되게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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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폰즈 소스도 맛있다. 어, 오늘 안주 되게, 되게 건강하고 맛있네?
응.
음! 음!
건강 안 좋아? 술.
그러니까 이게 안 좋으니까 안주라도 건강하게 먹어야 한다.
아, 아, 그렇구나.
음.
응, 응, 응. 고추고추 술 안 먹겠다는 소리 안.
아무튼 아까 그 인성 얘기로 돌아가자면, 근데 나는 내가 인성이 빠른 걸 알고 있잖아.
어, 어, 어.
그러니까 인성이 내가 별로 좋지 않은 걸 알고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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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착하게 살려고 하는 거야.
응. 그 착하게 살잖아.
어, 착하게 살려고 하는 거야.
어, 어. 인식하면 괜찮아.
음, 인식은 하고 있어.
근데 사실, 음, 그런 사람이겠거니 하면서 그냥 받아들여야죠.
음. 근데 본성이 아예 착한 선한 사람들 있잖아.
응.
그런 사람들 좀 부럽긴 하더라, 요새 보면.
아니야, 근데 나는 그렇게까지 부럽진 않아.
어, 응, 응, 응.
그냥 신기하고 존경스럽긴 하거든? 근데 내 인성이 이렇게 빠음으로써 할 수 있는 그 모험들이 있잖아.
아. <laughs> 응, 응.
아, 그러면서 다채롭게 살고 있어서 <laughs>
응, 응. 아우, 씨, 배불러.
이제 본격적으로 술을 먹겠다는 소리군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본격적으로 술을 먹겠다는 소리입니다.
아, 이지은이 예, 예.
배불러부터. 음, 이지우 너. <laughs> 넌, 너, 넌 나를 너무 잘 알아. <laughs> 이거 비잔 클리어 하나, 네.
잔 바꿔드릴까요?
다들 하는 거 아니야?
비잔, 이, 이지랄. <laughs> 어, 야, 이게 훨씬 맛있다.
아, 그러네?
깔끔하고 되게 톡 쏘면서도 되게 부드러운데?
음.
어. 약간 바닐라? 이런 느낌?
끝향에서 살짝?
응, 응. 꽃향도 나고. 괜찮네. 재밌다. 근데 난 너랑 술 먹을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나도.
어.
네. 어느 정도 할까요? 사실 이게 사람이 한 달 후에 눈치채긴 쉽지 않고 한 일주일 정도 후에 눈치를 채거든.
응. 근데 여기 팝 이거 견과류가 맛있거든? <laughs> 이거 먹어봐. 한 번만 먹어봐줘. 내 말이 미쳤지? <laughs> 미쳤지?
사장님 이거 못 탔어요?
그러니까 미쳤지? <laughs>
이게 왜 맛?
개맛있지?
극단의 표현 감사합니다.
뭐, 뭐지?
맛있다. 사진이 아니야? 이거 뭐, 뭐 어떻게 되는 거야?